안녕하세요. 경희대학교 교수 이상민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 학생들의 과제물 캡처를 한 건데요. 첫 번째 보시는 거는 경희대학교를 배경으로 한 가상현실 컨텐츠고요. 두 번째는 그래픽 소설이고, 세 번째는 뮤지컬 홍보 동영상, 그리고 네 번째는 어떤 살인 용의자 딸의 개인 블로그를 만든 겁니다. 자, 그러면 전공이 뭔지 짐작이 가시나요? 제 전공은 영어 교육입니다. 지금 현재 제 학생들이 하고 있는 과제인데요. 학생들이 뭐를 하고 있냐면은 미스테리 살인사건 게임을 하고 그 게임을 바탕으로 자기가 원하는 방법으로 과제물을 제출을 하는데, 어떤 학생들은 신문기사를 쓰고 어떤 학생들은 형사의 회고록도 쓰고 용의자의 일기를 쓰기도 하고요. 어떤 학생들은 피해자 친구로서 청와대 탄원서를 쓰기도 하고, 어떤 학생은 용의자의 정신감정을 한 정신과 의사의 논문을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TV 뉴스나 뮤지컬, 그리고 또 영화, 애니메이션까지도 만듭니다. 이게 영어과에서는 전혀 일반적인 과제는 아닌데요. 제가 이런 과제를 하는 거는 학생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방법으로 자신의 창의성을 발현하면서 공부를 더 재밌게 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하고 있거든요. 우리 모두는 각자 다르고요. 그리고 모두 다른 방법으로 배우게 됩니다. 제가 처음부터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건 아니고요. 공부를 하러 미국에 갔을 때 운 좋게 이제 초중고등학교에서 TA를 한 몇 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럴 때 제가 처음에 학습 과제물을 내는 거 보고 깜짝 놀란 적이 있었는데, 어느 날 아이들이 책을 읽고 감상을 제출하는데 어떤 아이는 감상을 그림으로 제출하고 어떤 학생들은 그걸 느낀 바를 연주를 하거나 아니면 작곡을 해서 CD로 제출하기도 하고, 어떤 학생들은 아예 레고로 만들어 온 학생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책을 읽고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거는 독후감밖에 몰랐는데 이렇게 다양한 걸 보게 되니까 저는 이게 상당한 문화적인 충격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보면서 아, 미국 애들 공부 안 하는구나, 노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점점 보니까 이게 다중지능 이론에 기반한 교수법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다중지능 이론이라는 거는 인간의 지능이 한 가지의 유형으로 되어 있지 않고 수리, 언어, 자연탐구, 시각, 청각 이런 식으로 다양한 지능으로 조합이 되어 있고, 모든 사람들은 이 다양한 지능을 모두 갖고 있는데 각자 다른 비율로 갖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다중지능 테스트 결과인데요. 딱 봐도 두 명이 전혀 다른 지능 유형을 갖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첫 번째 사람은 언어하고 수리 논리 지능이 좀 높아요. 두 번째 사람은 신체 운동 지능하고 시각적 지능이 높네요. 자, 그럼 보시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각각 다른 지능의 유형을 갖고 있다면 그러면 교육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같은 방법으로 모든 아이를 가르치는 것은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제가 다중지능 이론도 공부를 하고 이런저런 공부를 계속하고 교육에 대한 경험이 계속 쌓이다 보니까요. 내 아이들도 이렇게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다양한 방법으로 배웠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실제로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다중지능 이론이 이미 널리 알려진 이론이라서 우리나라 선생님들도 많이 알고 계시는데 문제는 교실 상황에 수십 명의 아이들을 같이 데리고 있으니까 그 각자의 아이들한테 맞는 다른 방법으로 공부를 시켜준다는 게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민하다가 내가 직접 가르쳐야겠다 생각을 하고는 아이 하나만 데리고 가르치기 어려우니까 동네 애들을 몇 명을 모았어요. 그래서 제 아이하고 이제 동네 애들을 모아서 초등학교, 중학교 몇 년 동안 직접 제가 이제 영어를 가르치기 시작한 거예요. 애들이 좋아할 만한 다양한 활동을 구성해서 야심차게 영어뿐만이 아니라 다중지능, 창의성 모두 발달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구성을 했거든요. 이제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과제요. 아마 여러분들께서 저거는 대학생이니까 가능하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사실 과제의 수준이나 길이, 깊이 이런 것들을 좀 조정하면 같은 원리와 같은 방법으로 다양한 연령대, 대부분의 모든 연령대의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고 그리고 주제만 바꾸면 모든 과목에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게 그때 저랑 같이 공부했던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 만든 건데요. 첫 번째 거는 신문이에요. 사실 신문은 좀 흔한 활동이죠. 우리 학급 신문, 우리 동네 신문 이런 걸 만들죠. 예, 이 아이들은 그때 뭘 만들었냐면은 소설책을 하나 읽고 본인들이 그 소설에 나오는 동네 주민이 돼서 소설에 나오는 사건들을 기반으로 신문을 재구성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보시는 거는 인형극인데 이건 나니아 연대기를 읽고 아이들이 인형극을 한 걸 제가 동영상으로 만들었다가 지금 캡처를 해온 거거든요.
First, this is the White Witch's castle. The White Witch was a famous criminal at one time. Hey there! Attention! Better.
아이들이 각본 다 쓰고 그리고 저 배경이랑 조그만 인형 이런 소품들도 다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신문하고 인형극이 결국은 독후감인 거죠. 이런 것처럼 언어를 공부할 때 반드시 글자로만 공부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 happy, sad라는 단어를 배울 때 그 단어를 글자로 배울 수도 있지만 내가 느끼는 감정대로 happy와 sad의 이미지를 그림으로 그려서 단어장에다가 놔둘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아니면은 happy, sad 이렇게 감정을 실어서 녹음을 해서 저장을 해둘 수 있는 거예요. 단어 10개를 배웠으면 그 단어 10개를 모아서 한 문장이나 노랫말을 만들어 볼 수도 있고, 단어 10개가 같이 결합해서 만드는 어떤 이미지를 상상하면서 그림으로 그릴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다양한 방법을 쓸 수가 있는데 사실 새로운 언어를 배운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어떤 아이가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데 거부감이 있거나 어려워한다고 하면 그 아이한테 처음부터 파닉스나 책 읽기 또 문법 이런 걸 강요하기보다는 이 아이가 좋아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예전에는 공부를 한다고 하면은 책 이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정말 유튜브나 IPTV, 인터넷 같은 데서 엄청나게 많은 다양한 컨텐츠들을 찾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더 좋아하는 방법으로, 율동을 좋아하면 율동으로, 노래를 좋아하면 노래로 이제 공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언어를 공부할 때는 오감을 다 활용을 해주세요. 다양한 감각기관을 사용하는 것은 언어 발달뿐만이 아니라 아이의 창의성 발달 그리고 자중지능 발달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방법으로 공부를 시작하게 돼서 공부에 흥미를 갖게 되고 또 호기심을 계속 유지를 하게 되면 자기가 못하는 것, 더 어려워하는 것에 도전을 할 수 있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게 될 겁니다. 저는 아이들이 머리가 나쁘거나 게을러서 공부를 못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과 좋아하는 방법을 고려하지 않고 똑같은 방법으로 공부를 하게 강요하는 교육 시스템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공부를 못하는 거는 아이들의 실패가 아니라 우리 교육 시스템의 실패입니다. 물론 모든 아이들이 아인슈타인처럼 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리고 그렇게 될 필요도 없고요. 그런데 아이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자기가 좋아하는 방법대로 공부할 때 모든 아이들은 지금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공부 왜 하세요? 공부하는 이유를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배우는 게 재밌어서, 그리고 두 번째는 목적 달성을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그 어느 것도 재밌어서 하는 공부를 이길 수는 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그 과제 말이에요. 게임 과제가 사실 그 살인 사건을 풀려고 그러면 270개가 넘는 영어로 된 용의자 취조 비디오를 봐야 돼요. 이 영어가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기 때문에 학생들이 똑같은 비디오를 어떤 때는 이해를 하기 위해서 두세 번씩 봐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과제라 제가 살인 사건을 푸는데 2주 정도 시간을 줘요. 그런데 이게 너무 재밌으니까 학생들이 밤을 새고 이틀 만에 다 해가지고 온 애들이 있는가 하면 그 이후 후속 쓰기 과제에서도 과제 요건의 10배 분량에 해당하는 소설을 써서 내요.
여담이지만 <laughs> 제가 한 학기 동안 과제를 읽다가 그냥 끝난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얼마 전에 이 과제 1차 발표를 했는데요. 발표하기에 앞서서 어떤 학생이 이렇게 재밌는 과제를 내주신 교수님께 우선 감사드립니다 라고 하더니 다른 학생이 이 과제 너무 재밌어서 다음 과제도 너무 기대되고 빨리 하고 싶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공부가 이렇게 재밌다고 하니까 저는 굉장히 뿌듯하고요. 이렇게 재밌는 과제 덕분에 저는 은박지처럼 얇기는 하지만 학교에 매니아 팬층도 있습니다. 가끔 중고등학교 때 공부가 너무 재미가 없었다가 그자 대학에 와서 어쩌다 이제 제 수업을 들었는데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자기가 하고 싶은 방법대로 하다 보니 자기가 뭘 잘하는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목표를 찾게 되고 그리고 더 공부 열심히 해서 나가는 학생들을 종종 봅니다. 저도 중고등학교 다닐 때 그다지 공부가 재미가 없었고 그래서 교육이 사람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지금은 교육이 한 아이를 그리고 그 아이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교육의 출발은 내 아이를 그리고 내 학생을 이해하는 데서부터 시작하고요. 그 이해는 공감에서 비롯됩니다. 엄마 친구 아들하고 내 아이는 달라요. 너는 왜 그러니? 넌 누굴 닮았니? 그러시지 말고 아이를 많이 이해해 주시고 많이 공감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 모두가 조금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저의 나눔이 여러분들께 작은아마 도움이 됐기를 바라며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